Here, 여기서 the path, 그 길은 wide, 넓은, widen, 넓어지다. 넓어졌습니다. And flattened, flat, 평평한, flatten, 평평해지다. 평평해졌습니다. It was, 그것은 이었습니다. The place, 그 장소. 장소 뒤에 where, 앞에 있는 장소를 설명하죠. The woods, 숲이, open, 열리는, on one side, 한쪽에서는, the path, 그리고 그 길이 curve, 휘어지는, beside, 뭐뭐 옆에서, the meadow, 목초지 옆에서, at the edge, 끝부분, 끝에서, of the sea, 바다의 끝에서. Here, 여기에서 she could run, 그녀는 뛸 수 있었습니다. And she did. 그래서 그녀는 그렇게 했습니다. 뛰었습니다. Here, 여기에서, in daylight, 햇빛 속에서. There would be, 있을 것입니다. Cows, 암소들이, 소들이, in the meadow, 목초지에. And, 그리고 on summer afternoons, 여름 오후들마다. 앤마리는 뭐뭐 하곤 했습니다. 과거의 불규칙적 습관이죠. 늘 하지는 않았지만 가끔씩 뭐뭐 하곤 했습니다. 뒤에 always 나오네요. 이게 잘 안 맞는 것 같은데요. 쓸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항상 뭐뭐 하곤 했습니다. 항상인데 항상인데 보통 used to를 쓰거든요. 근데 used to보다는 좀 더 약하지만 늘 하곤 했습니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Stop, 멈추곤 했습니다. By 뭐뭐 옆에, the fence, 울타리 옆에. And hold, 잡아서 out, 바깥으로 내밀곤 했습니다. Handfuls, 움큼, 여러 움큼의 of grass, 풀을. Which, 명사 뒤에 which는 뒤에 말들이 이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하죠.
어떤 풀요? 그 풀을 the curious, 호기심이 많은 cows, 소들이 would take, 과불습 with 뭘 가지고 their rough, rough, 표면이 거친 tongue, 혀. 발음이 특이하죠? tongue, 유이가 소리가 납니다. 혀들을 가지고. 소의 혀가 표면이 많이 거칠죠. Here, 여기에서 her mother, 그녀의 어머니가 had told, tell, told, told, 과거 분사 앞에 had 이전에, 이전에 말해준 적이 있었습니다. Her, 앤머리에게. Mother would always stop. 엄마는 항상 멈추곤 했습니다. To 또한 as a child, 뭐할 때, 그녀가 아이였을 때, 뭐 하면서? 걸으면서 학교로. Her dog, 엄마의 개였던 Trofast, Trofast가 would wiggle, 꼬리를 흔들다, 꼬리를 흔들곤 했습니다. Under the fence, 울타리 아래에서. And run, 뛰어다니곤 했습니다. About, 근처를. In the meadow, 목초지에서. 주어 동사 다 끝난 다음에 ing, 뭐뭐 하면서. Bark, 짖어대다. 짖어대면서 excitedly, 신이 나서. Try, 시도하면서 to 뭐 하려고 chase, 쫓아가려고. The cows, 소들을. Who, 앞에 있는 소를 설명하는데요. 동물들은 문법적으로 which를 쓰지 않습니까? 요즘에 나오는 글들은 동물들도 모두 who를 씁니다. Always, 항상. Ignore, 무시하다. 무시했던 그 소들을, 그 개를. The meadow was empty. 목초지는 비어 있었습니다. Empty, 비어 있는. Now, 지금. And colorless. 명사 뒤에 less, 뭐뭐가 없는, 색깔이 없는 채로. In the half light, half 절반, 아직은 꽉 차지 않은 부족한 빛 속에서. She could hear. 그녀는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The churning, stir very hard.
휘젓다. 휘젓다, 휘젓고 있는, 크게 휘젓고 있는, 휘몰아치고 있는 sea, 바다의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Beyond, 저 너머에. And see, 그리고 볼 수 있었습니다. The wash, 물이 씻듯이 밀려오는, 밀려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Daylight, 햇빛이. To the east, 동쪽으로. Over, 뭐뭐 전체. Sweden, 스웨덴 전체. She ran, run, ran, run. 그녀는 뛰었습니다. As가 두 번 나올 때 앞에 as 해석하지 않고 뒤에 as만큼. Fast, 빠르게 뛰었습니다. As she could, 그녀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주어 동사 끝나고 ing, 뭐뭐 하면서, search, 찾으면서, with her eyes, 그녀의 눈들을 가지고, for, 뭐뭐를 찾아서, the place, 그 장소를 찾아서, ahead, 앞에 있는. 장소 뒤에 where, 앞에 있는 장소를 설명하죠. The path, 그 길이 would re-enter, 다시 들어갈 그 장소. The woods, 숲으로. In its final segment, final, 마지막을. Segment, part. 그것의 마지막 부분에서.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인데요? 명사 뒤에 which, 뒤에 있는 말들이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합니다. Lead, led, led. 이끌다, 마을로 이끌었던, 마을로 이끄는 그 마지막 부분. 이제 이 숲을 지나가게 되면요. 그 숲의 마지막 부분에 가면은 바로 마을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 숲으로 이제 들어간 거죠. Here, 여기에서 the bushes, 그 키 작은 나무들은 were overgrown, over 지나치게, 과하게 grown 자라있는, 과하게 자라 있었습니다. And it was difficult. 그래서 그것은 어려웠습니다. 가짜네요. 뭐가요? 뭐뭐하는 것이. 이게 진짜입니다. To see the path here. 길을 보는 것이 여기에서는. But 그러나 she found, find, found, found.
그녀는 찾아냈습니다. The entrance, 입구를. Beside 뭐뭐 옆에. The high, 높이 자라있는 blueberry bushes, 블루베리 나무들 옆에. How often, 얼마나 자주. She had stopped, 그녀가 이전에 멈췄던가. Here, 여기에서. In late summer, 늦은 여름에. To 뭐뭐하기 위해서 목적. Pick, 따기 위해서, 집어 올리기 위해서. A handful, 한 줌의. The sweet, 달콤한 berries, 베리들을. Her hands, 그녀의 손들과 and mouth, 입은 would, 뭐뭐 하곤 했습니다. 과불스, be blue, 파랗게 되곤 했습니다. Afterwards, 나중에. Mama laughed, laugh, 웃다, 웃었습니다. When, 뭐뭐 할 때 she came, come, came, come. 그녀가 왔을 때 home, 집으로, 집에. Now, 지금은 it was dark. 날씨나 시간이죠. 날씨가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Again, 다시. As 뭐뭐 할 때 the trees, 나무들, and bushes, 키 작은 나무들이 close, 닫히다, 막히다, 막힐 때, 닫힐 때, around her, 그녀 주변에서. And 그래서 she had to, have 다음에 to, must. Had니까 과거 뭐뭐 해야만 했습니다. Move, 움직여야만 했습니다. More slowly, 더 천천히. Though, 비록 뭐뭐이지만. She, 그녀는 still, 여전히. Try to do, 뛰려고 애쓰고 있었지만. Anne-Marie thought, think thought, thought. 앤머리는 생각했습니다. Of 뭐뭐에 대해서, mama, 엄마에 대해서. Her ankle, 엄마의 발목. So, 매우. Swollen, 부어있는. 엄마의 발목은 매우 부어있고. And her face, 그녀의 얼굴은 so, 매우 pained, 고통스러워하는.
그녀의 얼굴은 매우 고통스러워하고 있던 엄마를. She hoped, hope, 희망하다, 바라다. 그녀는 바랬습니다. Mama had called. 엄마가 이미 이전에 called, 불렀기를. The doctor, 그 의사를 by now, 지금쯤이면. The local doctor, 그 지역의 의사는 was 이었습니다. An old man, 나이 드신 남자였습니다. Brusque, 무뚝뚝한. And businesslike, 사무적인. Though, 비록 뭐뭐이지만. With, 뭐뭇을 가지고 있지만. Kind eyes, 친절한. 친절한 눈들을 가지고 있기는 했지만.